네, 안녕하세요. 캠핑모드의 엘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코스트코에 동계용품이 들어왔다고 해가지고 와봤는데 한번 또 얼마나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코스트코 최근에 이제 파세코 난로가 완전 핫했잖아요. 오늘 제 중점은 파세코 난로가 있을까? 저는 있었으면 좋겠는데 입고가 되자마자 바로 다 품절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신일 VIP 팬히터 9리터. 이게 등유를 사용하긴 하는데 팬히터거든요. 아무래도 등유 난로나 그런 화목 난로 그거보다는 안전하고 많이 사용하시는데 전기를 사용해요. 전기를 사용할 수 없을 때는 아무래도 사용하기가 힘들죠. 여기 보시면은 이 차일드 락 기능은 이 3초간 누르고 하면은 아이들이 계속 장난칠 때 막 껐다 켜졌다 하잖아요. 그거를 방지해주는 기능이 있고, 3시간 소화, 요거는 이제 3시간 동안 예약 기능, 3시간 소화하고 3시간 뒤에 꺼지는 예약도 할 수 있고, 온도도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아무래도 팬히터다 보니까 에코세이버 같은 기능도 있고. 다들 스탠리 워터저그 아시죠? 똑같은 스탠리에서 나온 보온 보냉 팟인데 이게 일단 안에 보시면은 이중 스테인리스 구조예요. 보온도 되고 보냉도 되고, 그리고 보온이 되니까 이제 겨울 같은 데는 뭐 집에서 맛있는 찌개 같은 걸 끓여서 여기다 놓고 캠핑장에 가져가시면 뜨끈뜨끈한 상태로 그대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보냉도 돼가지고 여기다가 뭐 시원한 물 같은 거 담아놔도 됩니다. 워터저그랑은 다르게 그 워터저그는 그 수도꼭지가 있어서 물을 따라 마실 수 있잖아요. 근데 얘는 수도꼭지는 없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시원하게 보관을 할 수 있다. 마나의 보온 보냉병 2세트. 2세트에 19,000원이면 한 세트에 한 10,000원도 안 되는 가격이니까 백패킹 갈 때 산 같은 거 오를 때 되게 덥잖아요. 더울 때 시원함을 마셔야 되는데 여기다가 그냥 물 하나 딱 채워가지고 다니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게도 그렇게 안 무거워요. 그리고 뚜껑을 닫을 때 이렇게 돌려서 닫으니까 안 열리니까 셀 염려도 없죠. 여기 양털 풋워머라고 있거든요. 이런 거는 여기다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laughs> 이렇게 쓰는 건데 이제 캠핑 가서 발 시렵잖아요. 발 시려울 때 이렇게 발 꽂고 있으면은 아주 따뜻하게 발을 지킬 수 있죠. 동계용품 중에 하나가 또 이제 전기방석, 전기 매트잖아요. 보이로의 전기방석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캠핑 가셨을 때 의자 같은 데다가 해가지고 따뜻하게 엉덩이를 데피실 수 있습니다. 온도 조절은 3단계까지 돼요. 90분 스탑. 90분이 되면은 자동으로 멈춥니다. 작아서 가지고 다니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2인용 이제 좀 커다란 매트나 깔고 주무실 때 쓸 수 있는 매트가 있거든요. 보이로 전기요. 이건 1인용. 가로 150, 세로 80cm.
이거는 이제 6단까지. 얘는 2시간, 6시간, 9시간, 12시간 이렇게 타이머를 맞출 수 있어요. 보통 잠을 주무시면 한 많이 주무셔도 9시간 정도면 다 주무시고 이제 기상하시잖아요. 그럼 한 9시간 맞춰놓고 주무시면은 이제 딱 따뜻한 잠자리를 즐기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얘는 드럼 세탁기에다 세탁도 가능해요. 좀 더러워졌다 싶을 때는 세탁기에 빨아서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2인용 가로 150, 세로 140cm로 두 분이서 사용하실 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코스트코에 온 이유가 동기용품을 보려고 했잖아요. 근데 한번 쭉 살짝 둘러봤는데 동기용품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들어오자마자 다 팔린 것 같거든요. 그래도 혹시 또 코스트코가 그래도 캠핑용품의 꿀템이 가득한 곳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다른 꿀템들이 있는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왜건 접이식 손수레 85,900원이거든요. 딱 봐도 크죠? 커가지고 캠핑 다니실 때 짐 같은 거 옮길 때 막 들고 나르면 무겁잖아요. 여기다 이제 다 실어가지고 나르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당기시면은 손쉽게 접을 수 있어요. 이런 주머니도 달려가지고 여기다 이제 보온병이나 보냉병 담아가지고 가지고 다닐 수도 있죠. 여기 캐스케이드 야전침대. 일단 가격을 보시면은 굉장히 싸요. 40,000원. 최대 하중 무게가 136kg. 웬만한 사람은 누워도 된다는 소리죠. 이게 좀 누웠을 때 사람들이 좀 뽀득뽀득 소리가 난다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40,000원대 야전침대 쓸 수 있으면은 막 쓰기 좋다고 하더라고요. 딱 하나 단점은 무겁다. 9kg에서 가지고 다니기가 조금 무거운데 그래도 막 쓰기도 좋고 편하게 누울 수도 있고, 딱 수납 크기는 한 저 정도 됩니다. 폴딩 박스도 있어요. 이 폴딩 박스가 46리터짜리인데 두 개에 14,790원이에요. 하나에 한 7,000원 돈 한다는 소리죠. 재질은 플라스틱이고요. 이게 근데 아무래도 싼 만큼 내구성은 조금 떨어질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싼 맛으로 쓰기 딱 좋죠. 46리터면은 그리고 웬만한 물건은 다 들어가니까 조립하면은 이렇게 네모나게 됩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상판이 없다는 점. 그래서 테이블로 쓰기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도 좀 저렴하게 막 쓸 폴딩 박스를 찾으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는 접이식 수납 박스. 이거는 손잡이가 달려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폴딩 박스인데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한 개의 가격이 10,490원이에요. 근데 이게 옆에 방금 설명드린 저 옆에 폴딩 박스랑 비교를 하면은 얘는 32리터짜리 하나가 10,490원이고 저거는 46리터짜리 두 개가 14,790원이니까 가격적인 면에서는 이게 방금 설명드린 폴딩 박스가 조금 더 싸다고 할 수 있죠. 이것도 유명하죠. 다용도 작업용 장갑, 소가죽 재질.
3개에 29,990원. 이게 작업용 장갑이어서 이제 캠핑 가면은 은근히 좀 위험한 작업이 조금 있단 말이에요. 망치질을 한다거나, 그리고 불 만질 때, 화롯대 불 붙일 때에도 이런 장갑 끼고 하시면 훨씬 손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3개가 들어있으니까 좀 가족이나 좀 친구분들이랑 같이 캠핑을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사서 나눠 쓰셔도 되고, 한 개에 약 10,000원꼴이라고 할 수 있죠. 작업용 전선, 릴 케이블, 2구를 쓸 수 있는 건데, 이제 오토캠핑이나 캠핑 가시면 전기를 멀리서 끌어와서 쓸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런 거 있으면 좋죠. 이게 최대 30m짜리거든요. 30m면 웬만한 캠핑장 그 전기 끌어오는 데는 무리가 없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 핸드트럭, 2in1 기능이라고 50,900원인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발이 4개죠 지금. 근데 이거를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하시면 보이시죠? 이제 여기다가 물 같은 거 올리시고 그렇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수포, 방수포 2개 입이 24,990원인데, 이게 왜 필요하냐고 하시면은 캠핑 같은 데 가면은 비가 온다거나 그런 게 생길 때 이제 물을 막아줄 수 있거든요. 캠핑 갔을 때 텐트 치시기 전에 밑에 딱 깔고 자시면은 비가 와도 물 샐 걱정이 없습니다. 은근히 방수포를 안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은데 하나 있으면은 더 안전하고 편하게 캠핑을 할 수 있습니다. 지라프 휴대용 가스레인지 한 개에 28,990원. 구입 하나 그런 게 없으신 분들은 가스레인지 하나 가지고 다니실 때 이런 거 있어도 좋습니다. 자, 오늘 지금 이제 코스트코에 동계 캠핑용품이 들어왔다고 해가지고 와봤는데, 동계라고 하기에는 좀 민망할 정도로 생각보다 제품이 없었어요. 이게 지금 다 팔려서 그런 건지 아니면 아직 안 들어온 건지, 이제 나중에 동계가 더 제대로 들어왔다고 했을 때 다시 코스트코를 방문해서 여러분들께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건 뭐야?